대적 방언이라고 있어요. 대적 방언. 여러분들이 방언할 때 자기도 모르게 이 악한 영들하고 막 싸우는 막 그런 방언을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거가 대적 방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대적 방언과 함께 축사 방언도 하겠죠. 악한 마귀를 막 내쫓는. 방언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막 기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여러 가지 기도를 하잖아요. 중보기도도 하고 대적기도도 하고 축사기도도 하고 치유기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렇게 각종 방언을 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되죠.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렇게 방언을 주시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방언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면은 이 방언의 기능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계시죠.